자, 이렇게 전장을 한눈에 바라볼 수 있죠. 의료용 키트를 사용하면 이렇게 이동하면서 풀도핑까지 되는 전술 장비 드론. 드론이 새로 출시됐거든요. 모든 맵에 spawn되고 드론, left click, fire key. 뭔 소리인지 모르겠네. 응급처치는 모든 맵에서 항상 붕대 두 묶음과 함께 spawn된다고. 의료용 키트 구급상자 그리고 붕대 3초. 베린이들이 이거 쓰면은 진짜 이제 4렙 가방이잖아. blue zone에서는 안되구나. 대신 팀원도 체력 회복을 된다 하고 붕대나 구급상자, 본인 회복, left click. 대신 드론하고 응급처치를 사용하려면은 무기칸 하나를 써야 돼요. tutorial 모드가 나왔대요. 딱 베린이들을 위한 tutorial이죠. 훈련장에서도 이제 sandbox를 사용할 수 있다던데 쉼표키를 누르는 순간 sandbox 모드가 켜진다고 하네요. 윈체스터랑 부스도 바뀌었는데 iron sight를 쓰고 원래 기본 배율을 쓰거나 아니면 부스 쓰는 canted를 달 수 있다는데 그건 해봐야 알겠죠? 맵도 좀 바뀌었네요. 모습이. 맵이 좀 바뀌었네. 좀 더 깔끔해졌네요, 그래픽이. 이 minimap도 뭔가 좀 깔끔해진 느낌이고. 아, 맞다. 이제 이거 스크린 마커 찍어놓으면 눈에 보입니다. 그 마커가. 아주 좋은 기능이 생겼죠. 이런데 오히려 막 아이템 잘 나오는데 역시 맞죠? 갓겜이죠? 발소리 하나 더 나는데? 이럴 때 발소리 하나 더 날 때 안전하게 드론을 사용해 봅시다. 스페이스와 활강, 빠른 이동, 시프트. 아, 이렇게 전장을 한눈에 바라볼 수 있죠. 근데 조작이 막 쉽진 않네요.
안녕하세요.
이거를 누르고 얘가 날 쏘니까 드론 회수.
장비를 정지합니다.
이렇게 쓸 수 있다 이거죠. 붕대 2개와 응급처치 장비가 하나 나오죠. 아, 아파. 또 한 대 더 때려줘, 더 때려줘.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맞는 걸 너무 좋아. 한 대만 더 때려줘. 감지 말고 한 대만 더 때려줘, 제발. <laughs> 드론을 버리고. 그래도 또 있네요. 이건 좀 사기네. 이렇게 응급처치 도구를 먹고 붕대를 사용한다면 3초. 엄청 체력이 많이 차는 느낌이네요. 빠르게. 붕대로도 체력을 다 채울 수 있습니다. 원래 이거 없으면 체력 몇 틱 남잖아요. 자, 이걸 다시 사용하면 그대로 가능하나? 그대로 사용이 가능하네요. 개사기. 이거 cheek pad다. 이렇게 아이템을 찍고 F키로 그러면 드론 inventory에 cheek pad가 생기죠? 내 머리 위에다 두고 잠시 나오면 이렇게 얘가 아니! 잠시만요. 오류가 있었네요. 내가 아이템을 cheek pad를 자동으로 들고 오네요. 다시 테스트. C 누른 다음에 아이템을 집고 하늘로 보면 박스 안에 아이템을 들고 있습니다. F를 누르면 한 번 더 뿌리거든요. 근데 문제는 이게 사람 모가리에 떨구면 체력이 납니다. 모가리? 아! 이렇게 드론을 회수하고, 뭐야, F 눌러야 되구나 또. 일단은 계속 farming 이어나가. C4를 찾을 때까지. Canted도 찾아야 돼, 생각해보니까.
이럴 때 응급처치 키트를 사용합니다. 구급상자를 쓰면 이동속도도 엄청 빠르고 풀피가 되죠. 개사기죠. 와씨, 잠시만. 저한테 맞으면 좀 아프겠다. 한 대만 때려줘. 한 대만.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너무 많이 때리지 말고. 자, 이럴 때 응급처치 키트를 들고 있다. 빠밤. 의료용 키트를 사용하면 이렇게 이동하면서 풀도핑까지 되는 마법 같은 일이 일어나죠. 그래서 리뷰를 해봅시다. 드론 좌클릭 하면 드론이 나갑니다. 그래서 땅바닥에 C 내리고 다시 좌클릭 한번 하면 이렇게 되고, 여기서 C4를 안 붙여지네. 어떻게 이제 패치가 막혔나봐요. 됐다. 아직 되네요. 아, 땅바닥에 떨어지네. 쉽지가 않네. 됐다. 됐다. 드론 위에 지금 뺑뺑 돌죠? 하지만 이렇게 떨어지네요. 막았어요. 패치했어요. 자, 이렇게 기존 배율 이거를 Alt 우클릭하면 canted 사용하듯이 그러면은 이렇게 풀립니다. 솔직히 이거의 실용성은 잘 모르겠네요. 3.5배율을 쓰는데 이렇게 돌릴 수 있죠. 근데 이러면은 자 보세요. 이건 너무하지 않아요? 내 왼쪽을 어떻게 봐 이거. 내 왼쪽. 아, 여기서 달려오는 쪽을 어떻게 봐. 그리고 canted가 너무 작아 보이네요. 8배율 15배율 둘 다 껴보겠습니다. 8배율 꼈죠? 8배율입니다. 이건 좀 이제 안 보이긴 해요. <laughs> 이거는 3.5배율짜리가 뭐 이렇게 커. 이거 뭐 바주카포야? 15배율이 오히려 작습니다. 부스스는 그냥 어깨에 지금 바주카포에 오른손에 총 하나 더 들고 있는 그런 모습이랄까? 이렇다고 합니다. 이제 실전으로 가볼까요? 미라마네요. 응급처치 도구가 바로 나왔네요. 이번 리뷰는 응급처치도로 갑시다. 윈체스터가 나왔네요. <laughs> 아, 이건 아니지 않나. 이건 아니지 않나 싶지만 이건 아니지 않나 싶으면서도 마우스가 저절로 올라가는 게 유튜브의 삶인. 힐템 많이 챙겨놓으면 되겠다. 3초마다 풀피가 돼서 <laughs> 좀비 마냥 계속 싸우는 어씨 놀래라. 방금 그래픽 깨진 거. 아, 권총이라도 좀 드러나야겠다. 이걸 들까? 이거라도 좀 드러나야지 내가 마음이 놓일 것 같은데. 3배율? 3배율 말고 보상 7개. 진짜 3초 만에 계속 좀비 마냥 살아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싸우러 갑니다. 컴퓨터랑. 저기 있다. 저건 사람인데? 사람하고 뭐야? 이럴 때 아이언 사이트. 이럴 땐 scope. Moving 싸워지네. 이때 딱 붕대를 씁니다. 풀피가 되죠. 됐고요. 헤드샷이야 이게?
<laughs> 뭐하니? 뚝배기 맞아버렸죠? 하지만 풀피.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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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이름이 없는 관계로 차 좀 바꾸겠습니다. 아, 이 차는 별로 안 좋아하는데. 운전하기도 어려워. 아, 썩을. 천천히 들어갑시다. 그냥 여기로. 어차피 약 많거든요? 약 먹으면서 버티면 되니까. 자기장이 저기로 갔네? 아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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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아이씨. 뭐야? 컴퓨터니? 컴퓨터구나. 안 돼. 끝. 어? 안 맞아. 안 맞아. 어, 무빙 보소. 드디어 잡았네. 저건가? 저기 있네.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오, 잡았다. 어떻게 잡았노? 이거 누가 보면 핵인 줄 알겠네. 컴퓨터 같은데, 쟤는? 저기 있다. 아. 뚝배기. 한 대. 두 대. 끝.
존나 카리스마 있어.
이거 라스트 사람인가? 사람이다. 잠시만, 삼생존이구나. 좀비 모드 갑니다. 3초, 3초 부활. 1, 2, 3.
这是个外套。
아!
哎，
시끄러, 짱꼴라야.
哎，他能说话。
짱꼴라, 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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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꼴라.
这个外国人。
꼴라, 짱꼴라.